7월 11일 매일 말씀 묵상 인사를 드립니다. 두 가지 삶의 구분이 되어지는 삶의 모습에 대해서 말씀을 계속 나누고 있습니다. 생명을 가지고 생명 가운데 살아가는 삶과 또 죽음 가운데 살아가는 삶. 살아는 있지만은 호흡하며 하루하루 살아가지만 죽어있는 삶이 많습니다. 똑같이 호흡하며 살아가지만 정말 생명력을 가지고 하루하루 힘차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이 있습니다. 생명의 삶은 한마디로 믿음을 가지고 쫓아가는 삶입니다. 죽음의 삶은 믿음이 없는 눈에 보여지는 것을 쫓아 살아가는 보험으로서 살아가는 그 삶이라는 거죠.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그 삶은 다시 한번 정의를 하자면은 쫓아 살아가는 것입니다. 쫓아 살아가는 삶. 누구를? 그 앞에 먼저 쫓아간 예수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곧 그냥 무엇을 개척해 나가면서 또 무엇을 없는 곳에서 있는 것을 발견하여서 미지의 세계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 하나님이 먼저 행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신 그 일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보면서 쫓아 살아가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예수님께서 먼저 가신 그 길을 바라보면서 쫓아 살아가는 삶입니다. 하지만 죽음의 삶은 무엇입니까? 마치 개척하는 것처럼 미지에 보이지 않는, 전혀 예상치 못하는, 자기가 스스로 만들어 나가는 삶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생명의 삶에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clears throat> 쫓아 살아가는 삶이기 때문에 믿음이 중요합니다. 믿음이. 눈에 보여지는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죽음의 삶은 눈에 보여지는 것을 쫓아 살아가기 때문에 믿음이 아닌, 보여지지 않는 것이 아닌 보이는 것, 개척한다고 하지만은 무엇을 보고 판단하고 어떤 길을 가야 될지를 눈에 보여지는 것을 보고 쫓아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결국 믿음을 가지고 쫓아가는 삶은 생명이 있습니다. 열매를 거두게 되어지지만 그저 눈에 보여지는 것을 쫓아 살아가는 그 삶에는 죽음이라는 멸망, 파멸이라는 결과를 맞게 되어집니다. 그 단적인 예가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에서 우리는 찾아볼 수 있다는 거죠. 여호수아 14장 8절에서 9절 이 갈렙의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정탐하고 나서 돌아와서 여호수아 갈렙이 다른 10명의 정탐꾼들이 그 땅의 풍성함을 보고도 그 땅에 거하는 사람들을 보고 낙담하여서 우리는 그 땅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그 땅의 열매는 아름답지만은 그 땅에 거하는 그 성을 지키는 그 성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크기 때문에, 놀라움 때문에, 파워 때문에 우리들은 그들을 정벌할 수 없다, 우리는 돌아가자라고 말하지만 여호수아 갈렙만큼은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고 또 그 땅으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손길을 또 인도하시겠다라는 그런 약속을 바라보면서 온전히 여호와를 쫓아서 결국에는 그 10명의 정탐꾼 또 땅으로 돌아가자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한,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지 못한, 믿음을 가지지 못한, 오직 눈에 보여진 것을 쫓아 살아간 그 사람들의 삶은 멸망과 파멸이었지만 여호수아 갈렙은 살아남아서 이제 그 땅을 지금 정벌하고 있는 그 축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또한 갈렙은 그곳에 지금 멈추어 서지 않고 자기가 그 땅에서 가장 강한 아낙 자손이 거하는 성, 그 성을 여호수아에게 자기에게 달라고, 이 산지를 내게 달라고, 내가 그 땅에 가서 하나님을 쫓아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여서 그들을 정벌하겠다라고 지금 여호수아에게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에게 말하기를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 다른 정탐꾼입니다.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그들이 돌아와서 보고한 것이 그 땅 열매는 많지만 그 땅에 거하는 사람이 너무나 강하다라고 백성에게 두려움을 주었다라는 거죠. 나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좇았으므로, 이것이 바로 키워드입니다. 갈렙이 어떻게 그 하나님에게 하나님을 쫓았는가, 그 백성들에게 말한 그 이유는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으므로 그날의 모세가 맹세하여 가로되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영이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이 약속, 이 믿음, 그리하여서 지금 이제 14장 이후에 보면은 갈렙이 그 땅으로 가서 아낙 자손이 거하는 그 땅의 그 성을 정벌하여서 자기 땅으로 삼습니다. 바로 이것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쫓는, 그 사람의 결과입니다. 생명이죠. 축복입니다. 열매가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을 가지지 못하고 여호와를 쫓지 못한 사람들의 그 삶은 그 나머지 10명의 정탐꾼, 또 그들로 인하여서 두려움을 가졌던, 눈에 보여지는 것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한 그 사람들은 멸망을 40여 년 동안 광야 생활 속에서 멸망을 당하게 되어졌습니다. 우리 삶에도 똑같이 이 원리는 적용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쫓으라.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쫓으라 하시면서 예수님께서는 먼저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사람들의 모욕과 수치와 면박 그리고 멸시를 당하면서 조롱을 당하시면서 그 십자가의 길을, 그 하나님의 의의 길을 걸어가셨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로부터 그 의의, 그 하나님의 길을 쫓은 하나님께 순종한 그 결과 부활이라는 열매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을 보고 우리는 험하고 두려운, 정말 조롱과 멸시와 핍박을 당하는 그 십자가의 길, 나를 부인하는 고통과 아픔, 눈에 보여지는 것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아닌 예수님의 말씀을, 예수님이 가진 그 길을 쫓아 살아가는 그 삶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생명의 길로, 생명의 열매로, 또 부활의 열매로 우리들에게 축복을 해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오늘의 삶에서는 그 십자가의 길을 우리는 쫓아 살아가는 것이죠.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정말 모욕과 비난과 어떠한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비바람이 몰아치는, 또 장애가 가로막는다 하더라도 올바른 길, 십자가의 길, 생명의 길로 우리들은 한 발 한 발 내디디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옳지 않은 것, 불의와 타협하지 마십시오. 불의의 길, 악이 있는 길은 편하고 또 장애가 없어 보이는, 또 눈에 보여지는 좋은 것을 쫓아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 되어질 것입니다. 넓은 길로 가게 되어지다 보면, 그렇게 쉬운 길로 가게 되어지다 보면 결과는 낭떠러지고 파멸이고 멸망이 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좁고 협착한 그 길을, 그 십자가의 길을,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갔듯이 무엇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서 그 길을 걸어갔듯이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선, 하나님의 정의, 내가 이 땅에서 어떻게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 각기 다르지만 분명한 목적 한 가지는 예수님을 쫓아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가는 삶이 되어지리라 믿습니다. 고난이 있을지라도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그 길에 서며 그 길을 걸어감으로 하나님의 위로와 또 하나님의 축복이, 하나님의 생명의 열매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넘쳐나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